돌리거나 올려서 열어주세요. 비상시에는 비상등까지 유도등이 켜집니다. 스마트폰 등의 전자기기는 비행기 모드로.
어, 예쁘다. 예뻐, 엄마.
아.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영상이다, 영상. 동영상이다. 멀리 있는 걸로. 춤추나.
내 팔을 무지개 색이 있었어.
어, 그림 색깔 너무 예쁘다. 어, 밑에 바닥에 봐.
어. 영상 찍는 중이다, 나야.
엄마 대지 마. 엄마 정말 대지 마. 엄마 지금 심장이 약해.
엄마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엄마 대지 마.
<laughs> 영상 찍고 있다고.
하치지도 마.
어, 근데 사실 하늘이 장난 아니야.
이 지금 몇 킬로야? 화면에 안 나타나.
삼 점 육 킬로미터.
약 삼 점 육 킬로미터 전방에서 종달 해안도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니, 속도가.
이게 안 나온다고? 엄마 지금 삼십사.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화면에 이 속도가 안 떠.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여기 있잖아, 삼십사.
아, 밑에 여기 있구나. 사십 킬로미터. 지금 사십이 넘었지?
어. 지금 다시 줄어들었어.
아, 이거 완전 옛날 차다, 옛날 차. 완전 옛날 모닝 기본차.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음. 얘도 있, 한, 조금 한 번 운전하면 또 익숙해지지 않겠나, 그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근데 난 이런 날씨가 더 좋다니까.
어?
조금 덥더라도 사진 잘 담기고 카메라 잘 찍히고.
옛 날씨. 너무 덥다, 엄마는.
왜냐면 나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니까.
좀 이따 엄마 얼굴에도 패치 붙일 거든. 골프 입고 나가서.
그 골프 알 타는 거.
어. 아, 모닝 오늘 어제 레이 천천히 막 즐기면서 천천히 오늘 모닝은 그냥 그거 해야 되겠다.
뭘?
막 달려버려야 되겠다. 칠십. 아, 눈 따가.
아무리 보험을 들었다지만 엄마.
칠십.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옆에 레이가?
어, 그런 거 같은데.
쏘카. 쏘카가 스타가.
기아?
쏘카 아니다.
아니, 어, 렌트, 렌트.
네, 다음에 렌트 레이도 괜찮겠다, 그지?
응, 그냥, 그냥 레이를 렌트를 하자, 쏘카 말고.
그래. 어, 편하네, 저 차가. 물어보니까, 그지?
응.
우리는 쏘카잖아? 플레이스테이션을.
응.
그래서 엄마가 얘기했거든. 너무 물어줘서.
농장을 하는데 돼지가 삼천 마리래. 바쁜
잠시 후
아, 지금 우리가
거지, 이거는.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해야 되거든.
맞아. 이게 너무 좋다.
지금?
완전히 시골.
잠시
아니,
지금 여기?
후 좌회전입니다.
조금 더 가서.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네. 잘 가세요, 그렇게.
내밀어봐, 이렇게. 손 내밀어봐. 자, 이렇게.
바람이 그레이시래.
날라갔는데.
어?
날라갔어.
어.
아, 더워.
시원해.
일상 내내
그 일은 없던 일. 그래서 아픈 기억 모두 버려야.
만나면 못 본 척하고 맞다. 찍어라. 대체 어디 있는 거야?
그레이.
그레이.